하여튼 도망칠 수 밖에 없었 어？그러다 내가 누굴 위해서？왜 결혼 하 는지？의 문이 들었 지？Anyway, I just had to get out of there, and I started wondering why am I doing this? And who am I doing this for? 하여튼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. 그러다 내가 누굴 위해서 왜 결혼하는지 의문이 들었지. 하여튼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. 그러다 내가 누굴 위해서 왜 결혼하는지 의문이 들었지. Anyway, I just had to get out of there, and I started wondering, why am I doing this? And who am I doing this for? 하여튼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. 그러다 내가 누굴 위해서 왜 결혼하는지 의문이 들었지. How would you say it in Japanese? とにかく逃げるしかなかった。それで私が誰のために、なぜ結婚するのか疑問があった。はやくん도망칠수밖에없었어。그러다내가누굴위해서、왜결혼하는지의문이들었지。とにかく逃げるしかなかった。それで私が誰のために、なぜ結婚するのか疑問があった。 하여튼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. 그러다 내가 누굴 위해서 왜 결혼하는지 의문이 들었지. 도にかく 逃げるしかなかった.それで私が誰のためになぜ結婚するのか疑問があった. 하여튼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. 그러다 내가 누굴 위해서 왜 결혼하는지 의문이 들었지.